BJ 설기님 모시겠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자, 안 그래도 지금 마우스피스가 있어서 인터뷰는 좀 힘드시죠? 몽쉘처럼 부드러운 남자 BJ 설기.
이게 설기입니다.
<laughs> 자, BJ 설기인데 본인과 지금 스파링할 사람이 누군지 알고 계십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누구죠?
명현만 선수입니다.
그렇죠. 명현만 선수거든요. 명현만 선수는 크로카 선수와 경기를 했었고요. 무에타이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체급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낭심만 보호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신만 방어하면 될 것 같다. 근데 그 멘트를 명현만 선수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선수끼리 경기할 때 약간 도발하는 것과 비슷한 거거든요.
예.
도발의 의미입니까?
아닙니다.
도발합니까?
아닙니다.
사과 한번 시원하게 하시죠.
절대 아닙니다.
사과 한번 시원하게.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명현만 프로 선수와 BJ 설기 2라운드죠. 지옥의 3분 경기 준비해 주시고요. 저희는 준비하는 가운데 중계석으로 마이크 다시 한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똑똑똑.
자, 파트너 BJ의 거제 폭격기입니다. <laughs> 아, 예. 아, 저 BJ 설기 같은 설기 저분은, 저하고 이제 한 10년 동안 알고 지낸 동생 형 사이거든요. 아, 저 친구가, 저렇게 사과를 빨리 하고, 저렇게 크게 하는 거는 처음 봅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일단 눈앞에 명현만 선수가 있는데 이 또 그런 그 앞선 경기의 결과와 그 연관된 부분에 그 도발을 하게 되면 위험하거든요.
예. 일단, 설기님 말씀대로, 낭심만 조심하면 되겠다 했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선수 생명이 아니라 이게 남자의 인생, 남자의 모든 게 달렸기 때문에 이거는 의료진 분들이 계시더라도 이거는 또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낭심 가격이 흔히 경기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보면은 의도해서 찼다기보다는 차서 들어가는데 이제 아, 나의 낭심을 보호해야지 하고 이제 피하는 순간에 그만 갖다 대듯이 이렇게 맞는 경우들이 꽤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좀 한다고 해도 나만의 의지로 조심할 수 없는 그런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 그 명현만 선수가 이제 그런 것도 감안을 하고 이제 그쪽 말고 다른 쪽으로 해가지고 나야 낭심만 차는 선수 아니야 하면서 또 막 바바방 뭐 또 오늘 좋은 예 또 기술이라든지 프로의 또 그런 엄청난 그런 기술들 오늘 좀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허벅지 안쪽을 차올리는 인사이드 스타일의 로우 킥보다는 그 바깥쪽을 차는 방법도 있겠고요.
예.
펀치도 워낙 좋은 선수라서 그냥 위험한 경기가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손혜석 선수가 예, 그만 좀 해라, 경기 좀 하자 이렇게 하시면서 <laughs> 예 지금
손혜석 선수가 명현만 선수와 BJ 설기 사이에 있으니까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예.
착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지금 브금도, 예, 정말 긴장되는 브금이 깔렸거든요. 예, 저리고 원래 예의 바른 친구가 아닌데 상당히 예의가 바릅니다. 평소에도 좀 저렇게 예의가 발랐으면 좋겠고요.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자, 두 분 다 이제 오소독스고 이제 설기는 오, 야, 커버했어요.
오, 잽이 벌써 소리가 틀려요.
야, 야, 야. BJ 설기님은 이긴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셔가지고 끝까지 밀어붙여야 됩니다. 킥을 할 때는 좀 이렇게 가드가 내려가니까 계속 맞는 저 습관적인 저런 행동을 하는데 킥을 할 때도 좀 예비하게 빠락 때리고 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명현만 선수 로우 킥 나올 때 펀치 치는 모습이 보였는데 BJ 설기님 펀치를 잘 보면 명현만 선수가 왼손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제 가로질러서 곧바로 다 가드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죠.
그렇죠. 방금은 예, 지금 설기 선수가 아무래도 유도를 했기 때문에 붙자마자 이제 위에 틀어잡는 저런 이제 행동을 했거든요.
굉장히 여유 있게 임하고 있는 겁니다. 잽 하나로 지금 거의 상대 선수에게 굉장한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안 넣는데도 앞으로 전진하는 순간 얼굴을 돌려요.
야. 예.
타임이죠?
야. 거의 뭐 앞으로 그냥 다가가기만 했는데도 그 교통사고 날 때 그 제스처, 예, 했는데.
위압감이 지금 어마어마한 겁니다.
야, 설기님. 자, BJ 설기님은 이제 초보시고 이제 자기의 재능을, 자기의 기술, 기력을 이제 인정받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설기님. 계속 들어가야 돼요.
자, 근데 저 왼손 잽 하나가 나올 때마다 움찔움찔하는 모습이 있어요.
예. 야!
크로스.
야, 그래도 킥이 나왔을 때 금방, 예, 피하지 않고 또 가드하는 모습, 그리고 순간적인 회피하는 저런 기술들 상당히 좋습니다, 설기님. 자, 명현만 선수 지금 가볍게 잽, 한 가지 기술, 콤비네이션을 쓰지 않지만 한 가지 기술, 잽, 킥. 오, 야, 원투 상당히 빠릅니다. 오, 잠깐만요.
자, 얼굴 돌렸죠.
자, 공이 울려.
잘 버텼습니다.
자, 마지막에 으아, 예, 살려줘 이런 식으로 들렸는데, 설기님 이제 1분 30초 끝나고, 야, 지금, 예,
이제 겨우 반 끝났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제 후반부에 가면은 본인 입장에서는 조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게 일단 유도를 수련해 왔잖아요.
그렇죠. 유도를 수련했지만 저도 유도를 10년 이상 했는데 저 이제 프로 선수들한테는 유도 기술 자체가 통하지가 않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조금 이제 그 향간의 이 평가로는 명현만 선수가 그라운드가 상대적으로 좀 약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좀 있기는 한데 사실 그 미르코전 이후에 굉장히 좀 보강이 많이 돼가지고요.
아, 그렇죠.
앞번에 크리스 바넷 선수도 명현만 선수를 그라운드로 끌고 가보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결국 못 끌고 내려갔거든요.
그렇죠. 약한 게 아니라 자기의 장점을 더욱더 살려가지고 이제 무에타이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타격 위주로 가는 거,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 타격을 얼마나 지금 살리느냐가 관건이기는 한데, 뭐 설기님 입장에서는 그나마 조금 해볼 수 있는 게 자기가 배웠던 베이스를 최대한 활용해 볼 수 있는 이 후반부 1분 30초 종합룰이죠.
예. 그렇죠. 종합룰에 모든 걸 거셔가지고 진짜 이거 나 이거 해서 1등해서 방송 잘 될 거야. 신입 BJ로서 당연히 이게 먹어야 될 마음이기 때문에 설기님 도끼를 가지셔가지고 무조건 여기서 죽는다 생각하시고 이거 이번 1분 30초 무조건 열심히 하셔가지고 대성하기 바라겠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좀 해주세요.
지금 화면 밖으로 물러나 있어요. 앞으로 지금 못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간 끌기죠.
그만큼 지금 압박감이 굉장하다는 겁니다.
종합룰 진행되겠습니다. 자, 스텝을, 이소룡 스텝을 밟으면서, 자, 붙었거든요?
같이 잡아줬죠.
야, 이거 밭다리인가요? 야, 이거 안 통하거든요.
체급 차이가 워낙 나서 한 번에 마운트를 내줬습니다.
예, 안 통하거든요. 야, 명현만 선수, 한번 해봐?
바로 빠져주죠.
유도 10년? 한번 보자. 한번 해봐라 했는데,
어느 정도라고 해도 그래도 지금 체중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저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안쪽으로 잡으셔가 덧걸이라든지 아니면 태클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설기 선수, 무조건 밀어붙이세요, 지금. 아, 저런 거 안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야죠. 자, 틀어잡고 하면 무조건 다 다리 잡고, 야, 전국에 있는 유도가들을 욕을 먹이고 있습니다. 설기님이.
거폭님 같으면 여기서 어떤 식으로 한번 넘겨보고 싶으세요?
저도 이제 주먹 윤다를 처음 했을 때는 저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저게 이제 프로 선수한테는 아예 통하지가 않거든요.
네, 일단 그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데다가 코어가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힘이 좀 일반인들하고 확실히 틀려요.
그렇죠. 자, 그렇죠. 그래도 이제 방금 같은 다리 한쪽 잡는 태클을 들어갔는데 명현만 선수가 들어갔지만 그거는 방어를 했습니다.
뒤로 물러서면서 잘 방어했죠. 자, 이제 20초 남았는데 여기서 한번 불을 쏴 질러봐야죠.
자, BJ 설기님은 2.0이기 때문에, 야, 하이킥.
오, 하이킥.
야, 밀어붙이세요. 10초 남았어요. 밀어붙이세요. 설기님 밭다리 끝까지 계속 일어나서 하세요. 야, 이놈아 또 포기할 거야. 일어나. 야, 못 일어나죠.
자, 일어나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원래 정상적인 경기라면 여기서 완전히 경기 멈추는 상황입니다.
예, 스톱이죠. 자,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서 마무리되네요.
자,
뭐 입식 선수를 했던 경험이 있는 게 아닌데 상대적으로 오히려 스탠딩에서 조금 더 선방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야, 그렇네요. <laughs> 예, 그라운드, 유도 10년 그라운드는 아무것도 못 보여줬고요, 지금.
예, 사실 그 한 방에 마운트를 헌납했는데 그 풀 마운트 헌납한 상태에서 계속 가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예. 예. 아, 그래도, 예.
예, 그래도 이제 BJ 설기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비하지 않고 마지막은 조금 포기한 그게 있는데 BJ로서 조금 봐줘야 될 그게 아닌가 싶고요. 설기님, 그래도 이제 제가 만약 합격이 된다면 제가 이제 저도 원래는 저렇게 했거든요. 주먹이 운동 나왔어요. 저도 지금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배웠기 때문에 저렇게 했었는데 조금만 보강을 하고 유도식 이제 격투기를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그렇게 못하지는 않고 그래도 이제 가능성이 있는 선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리고 뭐 저희가 1회 대회 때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런 그 프로 선수와의 대결 자체를 가지고서 상대 선수를 뭐 절대적으로 이제 평가를 해서 BJ들 간의 대결이 펼쳐지는 본선 경기에 내보낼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 기준이기 때문에 합격자에 관련돼서 이제 올라가고 하는 부분이 프로 선수와의 상대에 그리고 이제 경기 결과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은 아니라는 부분, 그 부분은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예. 그렇죠. 정확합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열심히 하고 끈기 있게 하고 또 이런 필살기라든지 여러 가지 나는 가능성이 있다를 보여주시면 충분히 못하셨어도 우리가 볼 때 못했는데 이제 프로분들은 또 그거를 인정하셔가지고 또 이제 합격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 바로 뭐 예,
네. 지금 이제 경기 결과를 조금 저희가 이제 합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 사이에 뭐 리플레이가 좀 준비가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이제 명현만 선수가 볼 때 이제 BJ가 어떻게 잘했는지 못했는지.
뭐 일단 명현만 선수는 상대 선수한테 이제 잽을 주면서 압박하면서 상대 선수가 이제 타격이든 아니면 그라운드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게끔 좀 유도를 해줘가며 경기를 진행을 했죠.
예. 예, 선수 평가 한번 명현만 선수한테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뭐 일단은 글쎄요, 그 선수 평가를 한번 넘겨볼까요?
자, 기뉴다님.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BJ 설기 굉장히 경기를 잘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명현만 선수의 직접적인 평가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이제 BJ 설기님이랑 뭐 처음 해봤지만은 사실 운동 선수가 그 BJ 분들하고 이렇게 부딪혀볼 일이 없고 그나마 조금 운동한 사람들이 체육관 관원들이나 뭐 아마추어 선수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도 생각 외로 그 BJ 하시는데도 사실 운동도 이렇게 많이 안 하신 몸도 그래도 좀 나오시고 약간 그런데 그런데도 이렇게 뭐 후리기나 어떤 힘도 좀 있으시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BJ 하시면서 운동 관리만 좀 더 하시면은 굉장히 잘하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죠? 네, 그렇죠.
예.
일단은 굉장히 명현만 선수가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 긍정적인 그 평가를 토대로 어떻게 결과가 나왔나요? 중계석?
자, 지금, 예. 자, 제가 지금 채팅창을 조금씩 보고 있거든요. 이 노트 3 가지고 이제 채팅창을 잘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편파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어그로 이제 시청자분들이 몇몇 계세요. 편파 아니냐, 아는 동생이냐, 친한 동생이니까 그런 거 아니냐 하시는데 리플레이 영상 한번 보면서 이게 편파인지 아니면 잘했는지 못했는지 명현만 선수 말이 맞는지 한번 잠시 볼까요? 그러면 예, 리플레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우 킥. 명현 선수가 커트를 하면서 이제 상대 선수 얼굴에 되돌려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킥이 들어갈 때도 이제 가드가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예, 프로 선수들 이제 킥을 차면 무조건 주먹이 날아가는 게 연습을 뭐 100만 번씩 하니까 자동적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자, 아, 편파가 맞나요? 아, 금방은 주먹을 하나만 뻗은 게 아니고, 예.
더블로 이제 푸시를 하면서 밀어내면서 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거는 아마 뭐 굳이 의도해서 했다라기보다는 그래도 앞으로 나가면서 계속 공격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야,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근데 요게 좀 참 아쉽습니다. 예, 유도를 했기 때문에 틀어잡는다고 하거든요. 저거는.
예,
틀어잡고 기술을 걸기 때문에 유도 선수들은 도복을 잡고 하면 충분히 걸렸겠지만, 이게 도복이, 예, 도복이 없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걸면, 예, 거의 뭐, 나 이제 나 마운트 때려줘!
녹이니까 힘들죠.
이렇게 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오, 잘 피했고요.
지금 로우 킥 좋았고요. 빠지면서 이제 안면 피했고요.
자, 또 들어가면서 또 이 밭다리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대치기 당하거든요. 저런 식으로 가서 이제 못 일어나게 되는 거죠. 야, 이 유도 선수들, 예, 저도 그랬고, 유도 선수들이 이제, 누구나 하는 실수죠. 예, 워낙 이렇게 틀어잡는 이런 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유도 도복을 잡은 것처럼 던지면 넘길 수 있겠다 생각이 되지만, 이 프로 선수들, 예사롭지 않고, 제때 만만하지 않거든요.
네, 오히려 이제 유도 선수 출신들이 종합에 와서 허벅다리 후리기나 그리고 아니면 포스트 쪽에다가 이제 꽂아놓은 상태에서 낚시거리 같은 스타일로 넘기는 경우들은 굉장히 takedown 성공률이 높은데 이게 확실히 그 도복이 활용이 되는 부분에 거가 같이 오게 되면은 그에 맞게 좀 던지는 모습도 좀 변형이 많이 되는 모습인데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안타까웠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뭐, 예, 더 말할 거 없이, 결과 발표 바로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편파 여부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있을 수가 없고요. 일단 외부에서 그 오늘 경기 나오시는 절대 고수분들이 먼저 채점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채점을 하기 때문에 그 결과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예.
그 BJ 설기 선수 결과 발표드리겠습니다. BJ 설기 선수는 합격하셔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시게 됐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BJ 설기님 축하드립니다.
자, BJ 설기님 합격 축하드립니다. 아, 자, 멋지게 싸웠거든요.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무서워하는 게 없는데, 겁이 없는데, 솔직히 명현만 선수한테 한 대 딱 꼽히니까 무서워서 제가 덤비지 못하겠습니다.
예. 네. 잠시만요. 평소에 무서워하는 게 없다고요?
예.
BJ 거제폭격기 안 무섭습니까?
아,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아, 평소에 안 무서워하는데 명현만 선수는 달랐다.
예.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두 사람을 비교하자면요?
아, 거제폭격기 안 되죠.
안 됩니까?
예.
아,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싸웠습니까?
아, 진짜 제가 그 전에 주먹인다 할 때도 체력이 없어 떨어졌는데 저도 준비한다고 나름 준비하고 왔는데 아직 많이 미흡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더 열심히 체력 보강하고 열심히 배워서 다음엔 제대로 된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BJ 설기님은 2주 동안 다른 참가자를 받고 그 이후에 1주 동안 본인 총 3주 동안 개인 훈련을 하실 시간이 있거든요.
예. 예.
정말 달라진 모습으로 저희가 깜짝 놀랄만한 경기력으로 돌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통과 축하드리고요.